체조 경기장. 그냥 체조 경기장 이라고 생각했어요. 근데 내가 생각했던 그냥 그게 이 이름이랑 그 매치가 아닌 거죠. 잠실은 알았어. 그냥 체조 경기장이랑 여기랑 내 이미지랑 여기 와보니까 우와?
정말 사실 그 진짜 이건 제가 이상한 거긴 한데 그 체조 경기장 그냥 말로만 들었을 때가 여긴 줄 몰랐는데 막상 리허설 때 오고 아 여기였어? 우리 여기서 하는 거야? 할 정도로 예전부터 많은 선배님분들이 여기서도 공연을 하고 아, 언젠간 나도 여기서 꼭 할 수 있게 열심히 연습해야지 이런 마음으로 했는데 정말 딱 오늘 이천십구 년 이렇게 할 수 있게 돼서 정말 여러분에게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아까도.